아이, 여기는 신치토세 공항입니다. 삿포로 이제 가려고 신치토세 공항에 왔는데 지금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 삿포로의 명물 스프 카레를 좀 먹으러 가볼 거예요. 여기 신치토세 공항 국내선 삼 층에 어, 가라프라고 스프 카레 집이 있는데 이게 삿포로 시내에서 가면은 되게 웨이팅이 긴데 여기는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된 곳이어가지고 시내보다는 웨이팅이 좀 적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배가 너무 고파서 스프카레를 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보면은 공항 국내선 안에 이렇게 다양하게 먹거리들이 많이 있어요. 카페도 있고 뭐 스시 파는 데도 있고 케이크 파는 데도 있고. 음, 공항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배고파. 그건 뭐야? 유산코? 오, 공항에 진짜 좀 퀄리티가 좋은 음식점이 좀 있네. 근데 여긴 안 갈래. 네, 다행히 진짜 웨이팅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보시면 널널합니다. 시간이 지금 네 시 가까이 됐는데 어, 저희 말고는 몇 명 없어요. 또 메뉴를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일본어로 써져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는 어, 닭고기 카레가 제일 맛있다고 해서 닭고기 카레로 시켜볼게요. 아, 이게 치킨 카레 같고 이제 맵기 단계는 일부터 사십 단계가 있는데 어, 저는 오 단계를 먹을 거예요. 또 밥도 small, medium, large 있는데 미디움 먹고 이거 치즈 추가 꼭 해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음, 이거는 밥으로 봐야겠다. 그냥 이렇게 시키고 어, 브로콜리 추가해서 그렇게 먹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치즈밥 그리고 스프 카레. 냄새는 살짝 추어탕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우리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 맛있게 맵다. 음, 맛있다. 음, 딱 한국 사람이면 오 단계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맛있게 맵네. 아, 이게 사람들이 그렇게 극찬하는 어, 브로콜리.
어, 맛있어. 아, 그래서 브로콜리 추가해라구나. 브로콜리인데 그 브로콜리를 튀긴 거여가지고 되게 식감이 맛있고 좋아요. 음, 고소한데? 어, 치즈가 음, 음, 이거 치즈 꼭 추가해야 된다. 이거 진짜 맛있네. 오, 닭고기. 음, 닭이랑 이 카레가 섞이니까 딱 조화가 맞네. 여러 후기를 보니까 뭐 다른 것들은 좀 안 맞다 하더라고요. 닭고기가 제일 맛있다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제일 맛있는 걸로. 음. 근데, 근데 이 브로콜리가 제일 맛있다. 음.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제이알 타러 가야 돼서 얼른 여기 공항 매표소로 가보겠습니다. 네, 매표소 왔는데 큰일 났네. 보시면은 줄이 엄청 길어요. 지금 삿포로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를 정도로 줄이 너무 긴데, 아, 큰일 났네. 지금 삿포로 가는 여정이 너무 험난해요. 입국 심사도 거의 두 시간 걸렸는데 하, 큰일 났다 진짜. 아, 제이알 표를 뭐 어쨌든 뽑았는데 원래 지정석 뽑으려고 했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정석이 다 가득 찼어요. 그래서 이게 자유석, 그러니까 한국 말로 하면 입석으로 가야 되는데, 아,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서 있어가지고 다리가 너무 아픈데, 아, 이제 열차도 서 있어가지고 또 지금 좀 지연되고 있거든요, 심지어. 아, 지금 다리도 너무 아픈데 일본은 올 때마다 서 있는 게 너무 길어가지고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표만 뽑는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열차 타는 줄이 이렇게 있는데 저기 코너 꺾어서도 쭉 있거든요. 이거 오늘 내로 기차까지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녁 예약을 일곱 시에 해놨는데 지금 공항을 아직까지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한 세 시간이 넘었는데도. 아, 뭐 온 일본 사람들이 다 지금 여기 삿포로로 온 것 같아요.
いただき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
자, 비행기가 공항에 도착하고 거의 네 시간째 이제 드디어 열차를 탔습니다. 이게 저는 자유석이어가지고 저기 자리가 나면은 앉을 수 있는데 아마 오늘 사람들 인원수 봤을 때 자리는 안 날 것 같고 그냥 서가지고 여기 삿포로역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この列車のよん 号車のみ指定席車両となっております。 よん号車のみ指定席車両とな っております。
어, 일단 이제 사람들 다 타면은 그냥 여기 땅바닥에 그냥 앉아가지고 갈 겁니다.
なお、当列車のよん 号車指定席はすでに満席となっております。
저는 케이티엑스에서도 땅바닥에 앉거든요.
車 内での指定券の発売変更は いたしかねますので、ご了承ください。
어, 빨리 이제 출발했으면 좋겠어. 시내도 아직 못 갔는데 너무 피곤하다. 너무 피곤해. 아, 아유, 결국 우여곡절 끝에 이제 여기 삿포로역에 내렸습니다. 아까 공항 왔을 때는 낮이었는데 어, 지금 밖에 보니까 밤이 되어 있어요. 음, 지금 삿포로가 이렇게 왜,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면은 어, 지금 이제 영상 찍고 있는 시점이 유월 팔일인데 지금 이제 삿포로시 전체에서 눈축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여기로 지금 많이 몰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이 삿포로 눈축제가 이제 브라질의 리우 페스티벌 그리고 독일의 맥주 축제 이렇게 더불어서 세계 삼 대 축제라고 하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관광객들이 되게 많은 시즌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이 눈축제가 일주일밖에 안 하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 같아요. 어, 눈 오네? 눈 온다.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오도리 공원 쪽이랑 이제 스스키노 쪽이 많이 유명한데 일단은 저는 스스키노에 이제 니카상이 있어가지고 니카사 구경도 할 겸 이제 스스키노로 한번 넘어갈게요. 네, 숙소가 스스키노 쪽인 줄 알아, 알고 스스키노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데 보니까 오도리 방, 공원 쪽이네요, 제 숙소가. 그래가지고 스스키노 먼저 가는 것보다 오도리 공원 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눈 축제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와, 이거 보이나? 눈 내리는 거? 눈 진짜 많이 온다 지금. 앞이 거의 안 보여요. 눈이, 눈에 눈이 들어가가지고. 눈에 눈이 들어가가지고 물이 흐르면 그게 눈물일까 눈물일까. 음, 여기 길 건너편 여기 보이는 게 삿포로 시계탑인데 어, 여기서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눈사람들이 몇 개가 있네요. 여기 뭐 랜드마크인가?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 많이 찍네. 어, 뭐, 뭐 떨, 아, 눈 떨어지는 거구나. 자, 이제 저기서부터 이제 눈 조각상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여기 좀 걸어왔을 때 사람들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눈축제 안 하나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어, 여기 이제 사람들 많아져 있네. 어, 이제 어, 파란불이다.
아, 여, 아 이게 그건가 보네. 저기 이게 삿포로 타워인가 보네. 어, 시계 보시면 일곱 시 십오 분. 근데 분위기는 거의 밤 같죠? 삿포로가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라 해가 일찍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어, 밤 같아요 지금. 야, 아, 여기 이렇게 구나. 여기서부터 봐야겠다. 아, 근데 왜 트와이스 노래가 나오지? 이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뭐 하는 데지 여기? 아, 보면 마켓도 있고 뭐 신라면인데 지금? 아, 이거 넘어지지 말라고 뭐 뿌리는가 보구나. 뭐야, 스마일링 삿포로? 아이스링크장인가? 아, 여기 아이스링크장이네. 근데 왜 신라면이 있냐? 신라면에서 만든 곳이야? 아, 여기는 조각상들이 없네. 더 가야 되나? 저기 사람들이 많네. 절로 한번 가봐야겠다. 어, 뭐지 이거? 유명한, 유명한 건가? 아, 아, 여기 뭐 굿즈 같은 거, 뭐 먹을 거 하네요. 옷. 여기. 어, 그래도 여기 오니까 이제 북적북적하네. 와, 이거 봐봐. 이거 진짜 크다. 아, 어떻게 만들었지? 보통 이런 거는 군인들이 만든다는데. 야, 근데 난 쟤가 누군지 몰라. 그럼 용이야? 뭐 하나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지 여기? 어, 이거 그 화이트 서바이벌인데? 그 광고에 많이 나오는 거. 이거 그래도 꽤 큰 회사였나 보네. 이런 데서 광고하는 거 보니까. 아, <laughs> 귀여운 눈사람들이 있네. 만든 거겠지?
大人ならではの
저 뭐, 뭐 하나?
ライフスタイル、音楽と一緒のライフスタイルを楽しんでる方も多くて、こういった皆さんとお話できるのも私もと ても楽し いんですよね。
뭐야, 뭐 행사하나 보네. 아, 어. 잘 만들었네. 쓰게. 와, 저기도 또 엄청 큰 거 있네.
こと大変嬉しく思います。あ、お客様が拍手が起こってます。
근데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 것 같지, 조각상들이?
少しは新たな体勢がついてきたのでしょうか。先ほど少しお話伺ったんですが、本日北海道に入られ たということで。
이거 뭐야?
맥주 공짜로 주나? 아, 여기도 뭐 만들어 놨는데 퀄리티가 눈이 어- 왜 없어. 아, 눈이 웃는 거구나. 아, 이거 뭐 하나? 여기도 뭐 행사 같은 거 하는데? 저기 안 따뜻하겠지? 자, 이제 여기 저기 반대편보다 여기에 이제 눈 조각상들이 많네. 이거 뭐야 이거? 오, 되게 많네. 이쪽으로 가볼까? 이게 일본어로 돼 있어가지고 작품 설명이 뭔지를 모르겠어. 아, 아까 근데 저기 큰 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퀄리티가 좀 떨어지네. 이거 피카츄야 뭐야? 피카츄 맞나?
大通公園周辺は駐停車禁止区域となっております。
또
大通り沿いにはお車を止めない よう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뭐 라이언이야 뭐야? 이게
お車でご来場のお客様は、お近くの駐車場をご利 用ください。
아, 이거 도라에몽인가? 도라에몽 같은데?
雪道はとても危険です。足元が大変滑りやすくなってい ますので、焦 らず雪ますのでご利用く ださい。
이거 뭐야? 이 심장 아니야 심장? 이게 눈축제 여기 조각상들이 이 학생들도 만들 수 있고 뭐 일반인들도 여기 만들 수 있어가지고 퀄리티가 막 좋은 건 좋고 안 좋은 건 안 좋고 막 그렇다 하대요. 이거는 오타니 같다. 오타니. 일단 뭐 대충 이 정도 둘러보고 이제 스스키노에 이제 밥집을 예약해놔가지고 이제 밥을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뭐 조각상들은 여기랑 이제 저기 있는 게 다인 것 같은데 어 그냥 유튜브에서 보던 거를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네요. 네. 야, 이거 뭐야, 잉어네, 잉어. 어? 이거 누구야? 일단 이제 대충 조각상들은 뭐 많이 구경해가지고 이제 스스키노 쪽으로 가서 밥 먹으러 갈게요. 자, 여기가 이제 스스키노입니다. 어, 원래 여기를 그 어, 삿포로역에서 지하차도로 올 수 있는데 어, 일부러 그 눈축제 때문에 눈 구경하면서 그다음에 스스키노 쪽에도 이제 뭐 구경할 거리가 있댔는데 뭐 그것 때문에 아무튼 걸어왔는데 구경할 거리가 뭐 안 보여요. 못 찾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한데 원래 여기 스스키노 거리에는 얼음 조각상들 이제 세워놨다고 하는데 걸어오는 동안 하나도 못 봤어요. 리카상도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 여기 카니쇼군, 어, 카니쇼군. 여기 원래 가려고 했는데 예약이 꽉 차가지고 못 갔거든요. 여기 이제 털게 킹크랩 맛집이라는데 일단 아, 저도 지금 털게를 먹으러 가긴 하는데 여기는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 못 가서 좀 아쉽네요. 예, 돌아다니다가 이제 예약한 식당 가가지고 밥을 먹고 나왔는데 털게 그 코스 요리로 나오는 집이었는데 여기 동영상 촬영이 안 된다 해가지고 아쉽게 못 찍었는데 어, 뭐 일단은 잘 먹었어요. 잘 먹었는데 여기 거리에 뭐 눈축제 관련 그런 거 있댔는데 지금 아무리 근데 돌아다녀도 안 보여가지고 그냥 이제 니카상만 보고 그냥 다시 숙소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포기하고 가려다가 발견. 오, 아이고, 아이고, 지나갈게요. 오, 아, 컨셉이 다 다르구나, 이제 거리마다. 야, 얼음으로 만드는 게 더 어려울라나? 야, 스스키노 아이스 월드. 오, 야, 이거 얼음 월드라 그런가 바닥도 얼음이네, 얼음. 어, 미끄러. 야, 이거 디테일이 씨. 어, 사진 찍는 게 지나가니까 좀 민폐긴 하네. 아, 야, 진짜 눈축제 온 느낌이 나긴 하네. 그 사람들도 많고 큰 거리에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야, 여기도 거리가 되게 크게 돼 있네. 아우. 야, <laughs> 근데 어찌 만드는 컨셉들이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새, 잉어 뭐 그런 거. 이게 뭐 일본어를 읽을 수 있어야 말이지 뭐 뭐라 적혀있는지 모르겠네. 부엉이다, 부엉이.
이건 뭐야? 용이야? 용이네. 삶은 연어? 북극곰이다. 이거는 술 아니야? 양주 같은데? 누구야 이거? 아사다마오 아니야? 아니. 이거 누구지? 유명한 사람인가봐 일본에서. 다이와반? 이거 술. 이거 몇 개 기업들이 만든 건가 보다. 뭐야, 선, 선트토리? 선토리? 이건 뭐야? 히나마수리? 근데 누군데? 아, 아 근데 주류 광고네. 주류 광고에서 후원을 하나? 이거 아까 그 삿포로 시계탑 같은데? 맞나? 아, 니카상 여기 있다. 어. 이 오사카에 글로리상이 있으면 이 삿포로에는 니카상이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서 사진 찍는 게 잘 나온다 하던데. 야, 그래도 이거를 실물로 보니까 어, 뭔가 좀 기분이 좀 도끼도끼하네. 자, 니카상이랑 사진 잘 찍는 꿀팁. 여기 보시면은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여기 보면 저기 테라스 있거든요. 저기서 찍으면은 니카상이랑 잘 찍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저도 한번 올라가서 찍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니카상이 되게 잘 보입니다. 아이고, 다 줄 서고 있네. 나도 줄 서서 기다려서 한번 갖고 가겠습니다. 네, 이제 니카상도 보고 얼추 구경은 거의 다 한 것 같아서 이제 내일 비에이 투어 때문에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서 숙소 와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